선봉.
선봉 이렇게 잡혔네요.
네, 건슬을 여기서 인파이터가 건슬만 잡아주면 대연 서머너까지는 이제 대연 서머너전 나쁘지 않거든요.
피했어요. 이게 오히려 이게 오히려 빙결 수류탄이 아닌 피격 이상 수류탄이라 스페이스바 하나밖에 없는 이동, 이동기가 스페이스바 하나밖에 없는 서머너는 쉬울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대진은 렉시미아님이 좀 더 좋네요.
맞습니다. 오, 전진 파괴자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아, 다른 분들이 다 모으기 전진을 들고 오셔서
다 모으기를 써서 그런가? <laughs> 예, 이번에 파괴자 처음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아, 포커스 샷 잘 카운터 쳤죠?
오, 퍼샷까지 잘 때리고 스페이스바로 순서 잘 씹었습니다.
퍼펙트 샷 들어갔고요.
자, 죽선 강인함으로 경직 버텼고요.
아, 인파이터 스킬이 없는데 맹호격으로 <laughs> 와,
오! 네, 네, <laughs> 맹호격으로 데스파이어 끝나는 타이밍을 카운트 쳤어요. 무시무시합니다. 민사로 카운트 역으로 당할 수도 있었는데 침착하게 하시죠.
이건 오히려 이건 오히려 데스파이어를 안 끊고 끝까지 유지하면서 일부러 페이를 띄웠다면 카운터 칠 수 있지 않았을까.
아, 예, 맞습니다. 그 인파가 많이 유리한 상황인데, 오, 회피로 죽선 피했어요.
아, 회피 썼어요. 회피로 피했어요.
아, 이게, 이게 회피 묘미죠.
아, 각성기까지
아, 만찬 빙수궁. 자, 유리했던 인파이터 피가 지금 한번 역전당했거든요.
사만 오천. 아, 이게 이것도 문제예요. 건슬링어 일각성기가 맞고 나서도 슬로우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따라다, 따라가다가 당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건슬링어 일각의 그 공속 이동 속도 감소가 정말 크게 작용하죠. 후상황이 좋다고 해야 되죠, 보통.
이게 사실 건슬링어가 논란이 되는 게 한 판에 다 보여줬죠?
예, 지금 다, 보-, 다 보여줬거든요.
회피.
지금 회피, <laughs> 일각 데미지, 공이속 감소.
예, 일각, 일각성기 날먹에 일각성기가 늦게 끊어지는.
<laughs>
다 보여줬어요.
네, 완전 완벽하게 지금 <laughs> 건슬에 논란이 되는 모습을 다 보여줘 버렸어요. 어, 근데 지금 생각보다 렉시미아님이, 어, 잘 버티고 있거든요.
이거는 건슬링어가 피가 없으니까 그냥 굳이 판정싸움 안 하고 갉아먹어서 끝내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대파로, 어?
아, 하지만 데스파이어 왜 끊었죠?
대파 그냥 쭉 누르는 게 낫지 않았나 아쉽네요.
아, 이거 데스파이어 끊으면서 끊지 않고 비볐다면 피가 만, 최후의 만찬 스킬을 예, 안 맞았을 것 같은데
네, 그냥 바로 끝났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제 생각에 아마 빙수 예상해서 민사를 쓰시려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퀵스텝에 캔슬 당한 것 같거든요.
이거 이러면은 어, 하지만 one down?
어? 지금 원다운 잡았거든요?
이거 two down 잡으면은
어, 지금 모릅니다.
아, 스킬이 없어요.
어, 살라만더. 어, 파우로아.
지금, 지금 해야 되거든요?
어?
아, 지금 빠질 때가 아니었어요.
네, 빠질 때가 아니라서 지금 서머 스킬 없었을 때도 했어야 되는데.
계속 했어야 했는데 이게 서머너가 고대의 창 스킬을 들고 온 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아, 썬더볼트 머리에 꽂히, 켈시온 썬더볼트 꽂히면서 게임 끝났습니다.
아, 켈시온 켈시온 번개.
어, 확실히 서머너가 이게 저렇게 거-, 대현 입장에서는 서머너 저렇게 비비기만 해도 피가 진짜 계속 달거든요.
아,
소환수로 인해서.
이게 이게 고대의 창 스킬을 들고 온 줄 모르고 한 턴 더 빠졌다가 자기도 스킬이 없으니까 정비하고 갈려있던 것 같은데 오히려 민첩한 사격이랑 계속 비볐으면 할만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오히려 비볐으면 서머너가 할 게 없어서 경직이 걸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엄청 아쉽게 됐습니다.
마지막에도 서머너 스페가 있었는데 그냥 조준사격 이각성기 연계하려다가 스페이스로 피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조준사격을 피하면서 그냥 켈시온 궁에 딱 꽂히면서 끝났습니다.
이거는 사실 인파이터 건슬링어가 인파이터가 조금 더 잘해줬어야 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인파 건슬전에서 조금, 근데 제 생각엔 확실히 방금 인파이터, 제가 인파이터였어도 뭐 좀 이게 꼭지가 돌지 않았나. 이제 회피가 일단 뜬 것도 기분 나쁜데 거기서 그대로 이제 경직의 그 각성기 콤보까지 당하면서.
사기를 사실 이게 논란이 밸런스 토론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그 사기를 너무 많이 당하긴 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기를 다 당해서 거기서
이제 네, 이제 죽음의 선고에는 회피가 터지고 만찬, 만찬 빙수 각성기를 맞고 끝나고 나서 일각성기에 공이속 슬로우가 묻으면서 판정 싸움이 안 됐죠.
<laughs> 네네, 거기서 조금 네, 맞습니다.